안녕하세요, 구와바입니다. 오늘은 딸기 우유를 마시는 소녀를 그려볼게요. 밑그림 영상이 없어 두 번째 러프부터 보여드릴게요. 얼굴 십자선에 맞춰 눈, 코, 입을 그립니다. 귀도 십자선에 맞춰 그립니다. 머리는 삐삐 머리로 할게요. 요새 운동복에 빠져서 운동복을 많이 그리게 되네요. 터프하게 우유 일 점 오 리터짜리 원샷을 해볼게요. 딸기 우유니까 우유팩에 딸기도 그려줘요. 골반이 이쁘게 안돼서 다시 그리기를 반복했어요.
라인을 좀 더 정리하고요. 라인 정리가 끝났으니 이제 피부색을 칠해볼게요. 너무 빨간 피부인 것 같지만 전체 색을 입히면 색이 과하지 않아요. 밑색을 칠했으니 라인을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해 볼게요. 라인을 깔끔하게 쓰기 위해 저는 사이툴을 쓰고 있어요. 선 따기에는 사이툴만큼 편한 게 없더라고요. 러프와 똑같이 그리기보다는 좀 더 라인을 정리한다는 생각으로 선을 긋습니다.
다 그렸으면 색을 칠해볼게요. 밑색을 칠해뒀으니 참고해서 페인트 툴로 붓습니다. 참 쉽죠? 화장하듯이 립스틱을 칠해볼게요. 재밌습니다. 피부색을 더해서 좀 더 생기있게 보이도록 해줍니다. 좀 과한 것 같으니 색 조절을 해볼게요. 저는 볼터치가 강한 게 좋아요. 머리색도 여러가지로 해보고요. 마음에 드는 걸로 고릅니다. 그라데이션을 넣으면 더 좋겠지요.
마지막으로 라인색을 지정해주면 완성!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구와바 구와바.